자, 오늘은 지난번에 알려드린 우타나 아사나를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간단한 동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우타나 아사나의 중점은 바로 고관절입니다. 사실 상하지를 모두 사용하는 대부분의 동작들이 고관절이 다 중요하긴 해요. 자, 고관절의 가동 범위에 영향을 미치는 근육들을 이완시켜줘야 하는데요. 이 근육들이 장요근, 대퇴직근, 대퇴근막장근이라고 합니다. 이 근육들이 힘을 쓰게 되면 근육의 길이를 짧게 만들기 때문에 고관절 내 그 공간이 좁아져서 그 움직이기 되게 불편한 상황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냥 다리가 앞으로든 뒤로든 옆으로든 잘 안 들어지고 그냥 막 돌아가지도 않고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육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그 허리에서 허벅지 안쪽으로 연결된 근육들이 장요근이라고 하는데요. 근육의 기능이 너무 떨어져 있으면 힘줄에 힘만 남게 되고요. 만약에 근력운동이 너무 과했다 치면 힘줄의 힘이 너무 세집니다. 그래서 결국 힘줄의 힘만 남게 돼서 허리 쪽에 힘이 세지니까 허벅지 안쪽을 끌어당겨서 다리를 들어 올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정상적인 근육 움직임 방향은 허벅지 안쪽에서 허리 쪽으로 밀어 올려줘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퇴근 같은 경우에는 무릎에서 골반 외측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무릎의 압력이 세지면 골반을 앞으로 끌어내려서 엎어뜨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상 방향은 골반 외측에서 무릎 방향으로 밀어내주는 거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둘 다 방향성은 같지만 힘이 시작된 위치가 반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결과적으로 힘을 이용해서 제어하는 게 아니라 방향성을 통한 움직임을 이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힘줄이 붙는 자리가 허리 쪽 척추 관절이랑 그 무릎 쪽 관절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힘을 주게 되면 아무래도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가장 좋은 동작은 무릎을 꿇고 앉아서 상체를 뒤로 눕히는 것인데요. 골격 간의 거리를 최대한으로 만들어서 그 힘, 그러니까 늘어나는 힘으로 힘줄의 힘을 무력화시킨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처음부터 이 자세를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힘으로 힘을 억제시키는 거라서 관절들이 꺾이거나 근육이 찢어지는 듯한 좀 통증이 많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좀 가벼운 자세부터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더 가벼운 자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편안히 누워서 양쪽 무릎을 접어 세웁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발이나 무릎의 폭 같은 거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한쪽 발로 다른 쪽 무릎을 바닥으로 끌어내리세요.
여기서 이제 끌려 내려온 무릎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중앙 쪽 아래로 끌어내리시면 되세요. 끌어내린 다음에 맞추셔도 상관없고요. 어쨌든 무릎의 위치를 내 몸의 가운데로 맞춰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끌려 내려진 무릎 쪽에 몸이 좀 많이 들리실 거예요. 거의 옆으로 눕다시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이 자세는 그러니까 대퇴직근이랑 대퇴근막 장근을 조금 이완시켜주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몸이 많이 들려 있어도 차차 적당히 이완이 되면은 많이 들려있던 몸도 내려가게 되니까 억지로 내리려고 하신 거나 나 이상해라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원래 좀 살짝 들리는 게 정상이에요. 발을 이용하지 않고 그냥 내리게 되면 근육이 많이 수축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무릎 힘을 쓸 수밖에 없게 됩니다. 무릎 관절에 별로 안 좋아요. 내 몸은 내 몸의 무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늘려주거나 움직여주는 게 제 경험상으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관절도 안 다치고 관절에서 막 툭툭 소리도 덜 나고, 근데 힘이 들어가는 순간 소리도 나고 갑자기 막 아프고 막 이러더라고요. 담드는 것 같고. 그래서 힘을 안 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자세가 충분히 익숙해지시면 그냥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양다리 다 펴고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접어서 발등을 편 상태로 발을 최대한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옆에 딱 붙여주시면 되세요. 처음에는 좀 무릎이 뜨거나 이게 무릎 사이가 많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발등도 좀 많이 꺾이는 듯이 막 아프실 수 있고요. 근데 이 자세에서는 좀 발등이 충분히 늘어나 줘야지 이제 허벅지 쪽 근육들도 조금 더 펴질 수 있으니까 억지로 하지 마세요. 무릎 조금 떠 있고 조금 벌어져 있다고 해서 큰일 나지 않아요. 이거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힘 안 주고 좀 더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내려가진 않네 하고 하시는 분들은 그 두꺼운 이불 있죠? 두꺼운 이불을 잘 차곡차곡 접어서 다리 위에다 얹어 놓으시면 되세요. 예, 떠 있는 무릎 위에다 얹어 놓으시면은 그 무게만큼 살짝 내려가는데 그 이불의 무게로도 충분합니다. 더 욕심 안 내셔도 되세요. 이 자세부터는 장요근이 늘어난 느낌이 좀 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좀 허리에 갑자기 자극이 확 와서 놀라실 수 있는데 호흡 가다듬으시면서 그냥 긴장 풀어주시면 되세요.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모두 부드럽게 되시면 그 다음에 이제 요가 아사나 중에 영웅 자세라는 게 있습니다. 무릎 꿇고 앉아서 양 발을 벌리고 그 발 사이 바닥에 엉덩이를 내려놓는 동작인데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엉덩이가 바닥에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다음 자세까지 하시는 거 되도록이면 안 하시기를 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무릎 관절이 좀 약간 찢어지듯이 아프실 수도 있습니다. 엉덩이가 닿지 않는 상태에서 이 다음 자세까지 가게 되시면. 하지만 이 전에 두 동작이 다 익숙해지시면 웬만하면 엉덩이 닿으실 거예요. 자, 엉덩이가 닿는 분들은 손으로 뒤쪽 바닥을 짚고, 그 다음에 팔꿈치로 딛고, 그 다음에 머리로 딛고 천천히 상체를 뒤로 내려놓습니다. 무릎이 안 벌어지고 가운데로 모이는 게 가장 좋은데 그냥 모으려고 하면 아마 힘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는 그 허벅지를 허리띠로 살짝 느슨하게, 느슨한 느낌이 들게 메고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여유로운데 싶으시면은 그 허리띠 느슨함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시면 되세요. 왜 느슨하게 매라고 하냐면 딱 맞게 묶으시면 아픕니다. 예, 많이 아파요. 시도해 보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예, 아픕니다. <laughs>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충분히 긴장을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특히 허리에 들어가는 긴장을 정말 잘 풀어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다 편하게 되신 후에 처음에 이야기한 무릎 꿇고 상체를 뒤로 눕히는 자세를 하시면 되세요. 역시 무릎이 벌어지지 않아야 하는데 이 자세에서는 거의 무조건 무릎이 벌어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영웅 자세 때처럼 허리띠를 묶어주는데 이번에는 허벅지만 묶는 게 아니라 허벅지와 종아리를 다 같이 묶어주셔야 돼요. 꽉 묶으면 내가 아픈 게 아니라 허리띠가 끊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허벅지와 종아리를 다 같이 묶었기 때문에. 그리고 묶는 위치는 너무 위쪽으로 묶으시면은 오히려 별로 효과 없고요. 무릎에 좀 가깝게, 가깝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좀 가장 조심하셔야 될 주의사항이 뭐냐면 혼자서 자세를 못 푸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자세는 전혀 그럴 일이 없겠지만 두 번째 자세부터는 가능성이 있고요. 세 번째, 네 번째, 그러니까 영웅 자세랑 이렇게 무릎 꿇고서 상체 뒤로 젖히는 동작은 혼자서 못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관절에 가해지는 힘을 다른 성질의 힘으로 억제시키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힘듭니다. 예. 단계를 정말 잘 밟으시는 게 좋으시고요. 혼자서 하시려면. 만약에 도와줄 사람이 있다 그러면 살살살살 시도해 보시는 것 정도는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서 무리하게 그냥 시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꾸준히 해주시게 되면 관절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돼서 아무래도 다리를 사용하는 가동 범위가 충분히 사용되고요. 허리와 무릎의 통증이나 그 뻣뻣함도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장요근이 너무 단축돼 있으면은 다리 안 벌어지고요. 그 허벅지 안쪽에서 시큰시큰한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허벅지 안쪽 통증이 나와서 말인데, 그 다리를 벌릴 때 뭔가 날카로운 게 콕 하고 찌르는 듯한 그 통증 있죠? 굉장히 날카로운 통증. 종이에 베인 듯한 통증이라고도 느끼실 수 있어요. 그거 신경이 눌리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건 제 경험상으로 장요근이랑 대퇴근들이 서로 힘이 비슷해서 장요근은 위에서 끌어올리고 대퇴근들은 밑에서 끌어내리는 거죠. 근육 길이는 점점 단축되니까 아무래도 서혜부를 더 강하게 누르게 되면서 여기가 이제 신경이랑 동맥순환이나 이런 데가 지나가는 자리라서 눌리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당연히 허리 쪽 척추도 일자가 되겠죠? 예. 수직으로 짧아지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절대 욕심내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차근차근 내 몸이 고통스러워하지 않게 뭘 하든 내 몸이 비명을 지를 정도로 하시는 거는 조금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고통만 주는 거는 정말 이건 고문입니다. 그래서 내 몸이 고통스러워하지 않게 하시면 되세요. 유지 시간은 웬간하면은 10초 내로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지금 내 몸한테 이게 무리한 동작이다의 여부는 5초 내로 판가름 납니다. 그래서 5초 딱 지났을 때, 아, 이거 좀 무리가 간다 싶으면 바로 자세 푸셔야 됩니다. 차차 그냥 1분, 5분, 10분, 20분 이렇게 늘려가시면 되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자세들은 20분 이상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관절을 좀 힘으로 누르게 되는 거라, 예, 오래 해서 뭐 좋겠습니까? 관절 괴롭혀서. 예, 그렇습니다. 이 동작들은 임산부 분들께도 좀 많이 좋은 동작이에요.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마침 또 임산부 얘기가 나왔고, 최근에 제 수업에 또 임산부분이 한 분 꾸준히 오고 계세요. 그 임산부 몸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자세하게 생각해 볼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다음 영상은 제가 뭔가를 알려드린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그냥 인체에 대해서 공부하는 걸 그대로 찍어서 아마도 보여드리는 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